차원이 다른 이 행복감.
<laughs> 가자, 따봉 눌러줘야겠네.
아, 진짜. 시프트는 약간 노동이었거든요? 이건 진짜 취미생활, 이게 취미생활이지.
헐. <laughs> 가자, 따봉 눌러줄게요, 내가. <laughs>
나도 난 지금 눌러줄게.
안녕하세요, 라쳇튜브입니다. 오늘은 오프닝 없이 달리면서 바로 시작했고요. 오늘의 목적지는 현재 계획으로는 동부 7고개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린이 자전거에 입문한 지 이제 3개월 정도 됐는데 이게 가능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Let's go! 시연이 떨어졌어요.
앞에 정자 있지 않나? 거기서 기다릴까?
근데 참치 무리하긴 했지. 어제 집에 늦게 들어가가지고.
아이, 그러게. 어제 야라를 왜 갔어? 아, 내 말이. <laughs> 야, 어제 너 야라 간다 그래. 응? <laughs>
아, 갑자기 귀에 피 나는 것 같아. <laughs> 야랑 같이 한 사람 누구야?
아, 진짜.
<laughs>
누가 아침 7시 반에 100km 넘게 가는데 야라를 가, 정말? 생각이.
전 좀 맞아야 해요.
아, 공기압 확인하신다 그래서. 아, 여기가 그 말로만 들었던 면포도궁이구나.
오빠 뭐 먹을래? 아, 천천히 와, 그러면.
형, 저 먼저 좀 들어가 있을게요.
면포도궁.
나와도 돼요?
나와도 되죠? 오늘 라이딩 상황 한번 어떤지 한번 얘기해줘요.
일단 참치가 줄줄 흘렀고요. 저는 참치 참교육을 끝났고요. <laughs> 참치는 오늘 동부 못 갈 것 같고요. <laughs>
그에 반해 참치 의견 한번 얘기해 주시죠.
아, 저 이거만 먹고 복귀하려고요.
편집. <laughs>
다시 깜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아, 그건 아니야.
왜?
어? 아니, 난 지금 오늘 다리가 이상해.
왜? 아직 참교육을 덜 당했어?
아,
어, 덜 당했어.
아, 진짜 어이없네.
덜 당했어.
들어가서 <laughs> 어딜 빼?
아파트 공짜 분들이 안 되네.
오빠 빠졌잖아? 우리 둘이 로테 돌려야 돼. <laughs>
이거 아파트 공기가 안 찬다고. 아, 이거 문제다. 어, 이거 못하겠다.
저 잊으시면 안 돼요. 안 보인다고 둘이서 넘어가면 안 돼. <laughs> 최대한 안 흐르도록 노력은 할 건데.
어떻게 정상에서 기다리기? <laughs> 내가 제일 늦게 올라갈 것 같으니까. 아, 무서워.
가시죠. 지나가겠습니다. 사정상 4인팟에서 3인팟으로 변경. 자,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긴장감.
왜요?
이런데 와본 적이 없으니까 약간 긴장되는 거?
아, 오빠 공부는 잘 안 탔어요?
uphill이라고 가본 거는 남산하고 하우밖에 없어요.
아, 어필.
이런데 처음 와봐서. 차.
아! 차원이 다른 이 행복감.
<laughs> 가자, 따박 눌러줘야겠네.
아, 진짜. 1부터는 약간 이었거든요? 이건 진짜 신상, 이게 신상이지.
헐. <laughs> 가다 따봉 눌러줄게요, 내가. <laughs>
난 지금 눌러줬어.
꿀벌 티셔츠 입고 왔어야 되는데, 이거. 아. <laughs> 나 아직 꿀벌 입고 다니는데.
아주 귀엽네.
<laughs>
날씨 이래도 돼?
헐.
여기가 법조계야? 근데 왜 오픈해? 여기가 어딘데? 오픈이래요.
아이, 어차피 앞으로 못 가. <laughs>
아무도 오픈하고 싶지 않아.
그 오픈 닫고 싶다. <laughs>
그러지요.
눈앞에 펼쳐진 저거 뭐야?
이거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그거 못 들은 걸로 할게요. <laughs> 난 못 들었다.
그냥 깔자.
그냥 앞으로 그냥 쭉 올라가면 돼요, 이거?
오, 멋져, 멋져.
잠깐이요, 잠깐. <laughs> 에? 에?
실례합니다.
이건 뭘 깜짝이야. <laughs>
아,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뭐야? <laughs> 아, 갑자기 여기. 아.
뭐야? 노끌바 성공.
오빠 잘 타네요?
아.
저쪽 올라가.
아.
재욱 오빠 평지 다 빼고 버려놓고.
Uphill 뒤에 이어지는 다운힐로. 아이씨.
오빠 벗고개가 제일 쉬워?
어씨.
이제 남산이야? 남산이야?
이번 두 번째는 뭐예요, 이름이?
서후고개.
서후고개?
긴 남산이고.
<laughs> 케이블카 있어요?
아, 너무 좋아. 나 기분 너무 좋은데?
난 며칠 좀 빼야 돼.
왜? 나 엔돌핀 미친 것 같아 지금.
갔다가
안 돼, 오빠. 오빠 오늘 내비게이션이야. 어딜 가?
길 몰라요.
<laughs> 오빠 오늘 내비게이션이야.
우리 길 몰라.
나 몰라.
GPX도 안 달았어.
힘들지 마. 오빠 타봤잖아. 맞네?
나 타봤다고
가운데요.
저 망하면서
혼자 신났어, 혼자 지금. 혼자 신났어.
이래서 떨어져서 의미가 없다니까.
<laughs>
아, 너무 많이 비싼 거.
이제 남산을 간다고요? <laughs>
남산 그 메인 uphill에서
네.
한 1.2대?
네?
그 남산 1.7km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2에서 3대 정도?
네. 아, 페이스 조절만 잘하면 되겠네, 그러면.
응. 경사가 막 확확 뛰는 게 아니라서 경사가 더 보이고 낮아요.
아, 그래요? 오버페이스만 안 하면 되겠네. 여긴가? 다 왔다, 다 왔다.
엄마. 아, 다리 풀려.
심장 나대고 있어, 난리 났어. 심장아, 나대지 마. 좀만 참자. <laughs>
농군에서 좀 쉬다 와요. 나 콜라 먹고 싶어.
심장아, 기다려. 멈춰.
가마, relax, calm down.
멈춰.
아, 있을까? 굉장히
이따 도착해서 드릴 테니까 같이 가요. 돈 받으려면 같이 오셔야 돼.